진짜 잘하고 싶지 않으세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 보면 괜히 좀 부럽고 나만 뒤처진 것 같고 또 막상 말할 때마다 버벅이는 내 모습이 조금 초라해 보이진 않으신가요? 더 답답한 건 이거예요. 학원도 없고 연습해볼 상대도 없고 혼자서 영어를 공부해야 한다면. 그래서 쉐도잉도 해보고 문제집도 풀어보고 근데 이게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겠고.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서도 영어 스피킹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단계별로 해볼 수 있는 영어 스피킹의 독학법을 구조별로 깔끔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순서대로 따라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더라운지 영어의 레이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딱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 우리는 왜 한국식 영어 공부로는 아무리 오래 해도 말이 안 나오는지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뇌과학적으로 단어를 외우고 문법을 공부했는데 왜 스피킹으로는 연결이 되지 않는지 뭐 방법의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리고 나서 우리의 영어 회화 실력을 막는 두 가지 벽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자연스럽게 스피킹 실력을 만드는데 정말 필요한 조건은 딱 두 가지뿐이라는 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이 방법은 지금까지 백 명 넘게 성인 영어 회화만 가르치면서 찾은 가장 효과적인 스피킹의 공부 방법인데요. 왜 학습이 효과가 있는지 과학적인 이유는 물론이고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끝에 혼자서 돈 안 들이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훈련 방법의 순서를 보여드릴 텐데요. 영어의 기초가 없어도 아주 간단한 규칙만 갖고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영어의 꿀팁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입니다. 짤론부터 끝까지 천천히 보시면서 영어 회화의 본질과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 영어를 오래 공부했는데도 말이 안 나오는 이유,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우리가 해온 영어 공부는 거의 전부 인풋 중심이었기 때문인데요. 단어를 외우고 문법을 이해하고 설명을 듣고 문제를 풀고 이런 과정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영어를 그동안 우리는 지식처럼 다뤄왔다는 거예요. 우리의 뇌가 어떤 정보를 저장하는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언적 기억, 두 번째는 절차적 기억인데요. 핵심만 말하면 이겁니다. 단어나 뜻, 문법 설명처럼 우리가 지식으로서 아는 것은 선언적 기억에 해당되며 반대로 절차적 기억은 반복적으로 행동하면서 무의식 중에 습득된 기술로서 저장이 되는데요. 뇌과학 연구자들이 엠알아이 연구를 통해서 알아낸 바로는 말하기는 절차적 기억에 해당되며 운동 피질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자전거 타는 법을 우리가 책을 통해서 배울 수 없는 것처럼 영어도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습관화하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하지만 한국식의 전통적인 영어 공부 방식은 운동 영역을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읽기, 듣기, 문제 풀기를 통해서 인지 영역에만 사용하고 끝나요. 그래서 머릿속에 문장이 있는데 운동 영역인 입으로는 연결이 되지 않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영어 회화를 한다는 건 공부하는 게 아니라 혀를 움직이고 입을 벌리고 소리를 내고 그리고 리듬을 타는 신체 활동입니다. 핵심은 머리가 아니라 혀와 입, 발성 근육을 얼마나 써봤느냐에 있어요. 우리는 계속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또 시험 준비를 하면서 대부분 영어를 공부하고 풀어왔죠. 하지만 진짜 영어의 입이 트이려면 특정 소리와 구조가 반복적으로 입과 귀를 통해 연결되어서 뇌가 아니라 우리 입이 말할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서 자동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시험을 위해서가 아니라 외국인과 소통하기 위해서 영어를 배우고 싶은 거라면 우선 당장 입을 열고 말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죠. 좋아. 그럼 우리가 기존에 공부하던 방식에 문제가 있고 회화를 위해서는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제 뭘 해야 하나요?
사실 이런 문제점을 인지하고 있더라도 개선점을 찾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 단계에서 거의 두 개의 벽에 막히거든요. 첫 번째 벽은 바로 말할 대상이 없다는 겁니다. 영어 회화를 공부한다고 하면 보통 이런 선택지가 떠오르죠. 학원이나 과외, 전화 영어, 외국어 모임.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쉬운 선택은 아닙니다. 시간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 비용이 부담되거나 혹은 원어민과 대화하는 건 좀 부담스러워하는 생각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멈추죠. 말해야 는다는 건 알겠지만 말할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흔히들 한국에서 공부하면 영어가 안 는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없어서 영어가 늘지 않는다고요. 두 번째 대안을 찾는 분들도 있습니다. 쉐도잉이나 영어 어플, 에이아이랑 말하기, 잘 때 유튜브 영상 듣기 같은 학습들인데요. 혼자서 할 수 있고 비용도 적고 접근성도 좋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도 있습니다. 이 연습들이 분명 도움이 안 되진 않아요. 입을 쓰긴 하니까 원래는 안 움직이던 영어의 근육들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한계가 있어요. 이거는 내 말이 아닙니다. 쉐도잉을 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고 있는 건 그냥 이미 만들어진 문장을 따라 읽는 거예요. 입은 움직이지만 생각이 문장과 발화로 이어지는 회화의 과정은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생겨요. 쉐도잉은 열심히 했는데 막상 말하려고 하면 멈칫하게 되고 듣기 실력은 는 것 같은데 내 말은 여전히 안 나오고 이해는 되는데 말은 안 되는 것 같다. 그런 상태가 계속 유지됩니다. 이건 훈련의 방향이 회화랑은 어긋나 있기 때문이에요. 회화는요, 기본적으로 나의 생각을 영어로 표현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택하는 대부분의 학습법은 다른 누군가의 표현을 따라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했던 게 일기쓰기였습니다. 일기쓰기는 스피킹의 전 단계에서 좀 더 안전하게 편한 마음으로 내 생각을 문장으로 정리해 볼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인데요. 영어의 시작점에서 일기 쓰기를 하면 스타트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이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영어 일기 쓰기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저희가 진행하는 챌린지 링크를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어쨌든 스피킹으로 다시 가져오기 위해선 또 하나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기 쓰기의 이후 학습으로 내 생각을 말하는 훈련인 동시에 혼자서 말할 상대 없이도 할 수 있는 좀 더 실질적인 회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피킹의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내 생각을 영어로 만들어 보는 경험입니다. 영어 회화라는 건 기본적으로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생각하고 그 생각을 문장으로 조합하고 어떤 시제를 쓸지 선택해서 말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내가 직접 해봐야 합니다. 이 경험은 쉐도잉이나 패턴 학습으로는 완성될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조건은 실제로 입으로 말을 하면서 반복 훈련을 하는 겁니다. 머릿속에서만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건 충분하지 않아요. 스피킹은 결국 입으로 하는 기술이니까요. 혀가 움직이고 소리가 나가고 그리고 발성이 어색하다고 느껴보고 그걸 다시 한번 반복해보는 그 과정 자체가 스피킹의 훈련이고 이걸 무수히 많이 반복하면서 자동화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건 책을 많이 읽는다고 대체되는 것도 아니고 듣기나 보기, 심지어 쓰기로도 절대 채워지지 않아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고 학원도 필요 없고 돈도 안 들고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영어 회화의 공부법이 있는가? 네, 있습니다. 그건 바로 selftalk, 혼잣말입니다. 우리 뇌는 남이 만든 언어를 처리할 때보다 내가 직접 만들어서 말한 언어를 훨씬 강하게 저장합니다. 근데 self-talk에서는요, 생각의 의미를 만들고 그걸 바탕으로 내 입과 혀, 발성을 움직여서 운동 기술을 발달시키고 그걸 또다시 내가 귀로 듣는 청각적인 피드백이 모두 가능해요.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묶여서 작동하기 때문에 단순 암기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영어의 신경회로를 만들어줍니다. 이게 바로 자동화의 시작점이에요. 우리가 한국어로 말을 할 때 머릿속에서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말을 내뱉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와야 하는데 이걸 위해선 반복 훈련이 핵심입니다.
Self-talk는 나의 언어와 나의 생각을 시간이나 환경에 제한 없이 훈련할 수 있어요. 그 과정에서 뇌는 영어의 신경회로를 점점 단단하게 만들 거고 이게 점차 자동화되면 영어가 점점 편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혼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selftalk 훈련의 단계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오늘 당장 뭘 하면 되나요? 라는 의문이 들었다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단계대로만 하나씩 연습하세요. 절대 건너뛰거나 하지 마시고요. 우선 왕초보 단계에서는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현재 진행형으로 말해봅니다. 이 단계에서는 잘 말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영어로 붙잡는 게 목적입니다. I'm sitting on my chair. I'm taking a video for my YouTube. I'm drinking coffee. I'm teaching English. 이 과정에서 핵심은 지금 나의 행동을 묘사하겠다는 그 생각이 짧고 정확하게 입을 통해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be 플러스 ing 구조의 진행형은 거의 대부분의 수강생들이 어려움 없이 익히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쉬운 문장 구조로 우선 오늘 내가 하는 일을 계속해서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처음엔 열 개, 그 다음에 스무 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갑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단순히 해냈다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과정이 큰 어려움 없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지루하다고 느끼더라도 최소 이 주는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주를 제시한 이유가 따로 있는데요. 이천십 년 영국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어떤 행동이 자동적으로 느껴질 때까지 걸린 시간을 측정했을 때 평균적으로 육십육 일, 단순한 습관은 이 주에서 삼 주가 소요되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영어로 말을 하는 것이 단순한 습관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우리 몸은 최소한 이 주 이상 해야 어떤 행동을 자동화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이 주 동안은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내가 하는 일을 영어로 내뱉어 보면 이 주 후엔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을 영어로 묘사하는데 부담감을 더 적게 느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제 내가 하는 이야기를 영어로 잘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면 두 번째 단계에 들어갑니다. 그건 바로 현재형을 사용해서 지금 내가 보이는 것, 내가 있는 상황을 묘사하는 것인데요. 이번엔 행동이 아니라 어떤 상태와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This room is quiet. My phone is on the table. It is cold today. There is a camera in front of me. 여기서 중요한 건 표현의 다양성이 아니라 안정적인 문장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뭔가 화려한 문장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에 This cup is light, this room is big, I hear a music 처럼 단순한 문장을 통해서 지금의 상황을 묘사하는 게 핵심입니다. 문장을 길게 만들려고 하면 스피킹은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어느 날 외국인이 나한테 다가와서 레이나, 이 방은 조용해. 나는 통화해. 나는 시끄러워. 사람들이 싫어해. 라고 이야기하면 외국인이 하는 말이 미숙하다고 느낄 수는 있어도 소통 자체에 문제가 없어요. 방이 조용한데 내가 시끄럽게 통화해서 사람들이 싫어할 수 있겠지? 라는 의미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근데 만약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레이나, 조용해. 방, 통화, 시끄러워. 나는 지금 사람들 생각 싫어해. 시간을 쓴다면 내가 그 말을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계속 이런 대화를 이어가려면 좀 피곤하겠죠. 그래서 긴 문장보다 짧은 문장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걸 먼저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문장을 이어붙이면 돼요. 모든 영상에서 강조했지만 영어 공부는 늘 단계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행동과 지금 나의 상황을 묘사하는 훈련을 마쳤어요. 이젠 오늘 있었던 일을 과거형으로 말해보기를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어쩌면 진짜 회화 연습인데요. 사실 사람이 언어를 만들어낸 이유는 스토리를 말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내가 뭘 했는지 상대방에게 전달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언어예요.
그래서 과거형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야 스토리를 전달하기가 수월해집니다. 다만 이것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일기 쓰듯이 오늘 하루 일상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I woke up late today. I had a meeting in the morning. I felt tired in the afternoon, so I didn't have my lunch today. And I tried to take a nap in my office. 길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문장 하나에 한 가지 행동이나 사건을 담으면 충분합니다. 앞에 두 개 단계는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해볼 수 있지만 과거형을 사용해 오늘 일과를 떠올려 보는 건 잠들기 전에 침대에서 누워서 해보면 어떨까 해요. 하루를 마감하는 기분도 들지 않을까요? 앞에 두 개 단계와 마찬가지로 최소 이 주 이상 문장이 자연스럽게 아무 생각 없이 나올 때까지 연습하세요. 계속 강조하지만 스피킹은 자동화가 핵심입니다. 머릿속에서 영어를 번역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영어가 입으로 튀어나오는 경험을 해보시면 이게 얼마나 효과 있는 학습인지 깨닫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 단계는 내일 할 일을 미래형으로 말해보는 것입니다. 앞에 과거형에 이어서 잠들기 전에 내일 하루를 떠올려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네요. 예를 들어, Tomorrow I will go to work early. I'm going to exercise after work. I'm going to meet my friends because she will get married in May. 미래형은 will, be going to, 그리고 현재 진행형인 be 플러스 ing를 통해서 만듭니다. 역시나 짧은 문장으로 이야기하고 매일 하루 열 개 문장을 반복적으로 이 주 이상 만들어 봅니다. 이 마지막 단계까지 끝이 나면 이젠 지금까지 만들었던 시제들을 모두 종합해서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을 영어로 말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진행형, 현재형, 미래형, 과거형을 기반으로 이 분에서 오 분 정도 얘기를 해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 I'm taking video for my YouTube channel. I'm in my office. I'm looking at my camera. I will upload a video about self-talk. I tried this method with my students and it worked well. I wish this will help my subscribers too. 어떤가요? 사실 거창한 영어는 없죠. 시제, 그것도 진행형, 과거형, 미래형, 현재형의 딱 이 네 가지면 충분해요. 이 시제를 자유자재로 활용하게 되면 나의 일상을 영어로 편안하게 말할 수 있게 되고 그게 바로 영어 회화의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것 한 가지는 바로 내 목소리를 녹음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잘했는가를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구나 라는 걸 인식하는 게 핵심인데요. 이게 바로 셀프 피드백인데 이 과정을 거치다 보면 조금 조금씩 발전이 생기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영어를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길게 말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멋있게 말하려고 하는 욕심도 내려놓으세요. 짧고 정확하게 구조 있게 이 습관이 쌓이고 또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야 영어는 늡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self-talk는요. 순서만 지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훈련이니까요. 영상 시청이 끝나면 아, 그렇구나 하고 고개만 끄덕이지 마시고 오늘 하루 잠들기 전에 한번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제 영어 회화에 도움이 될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